피해 금액이 적게는 뭐 몇백만 원 내서 저한테 연락 오신 분 중에서 30억 정도 되신 분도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승우변호사님 모시고 코인 사기와 주식 리딩방 사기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요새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오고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심지어 저한테도 막 문자 와요.
네.
내일 상한가 종목 공개합니다.
맞아요.
그 주식 리딩 사기방이죠. 근데 코인 뭐 다음 주에 폭등할 종목 추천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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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팸 엄청 와요. 이게 좀 그래서 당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관련해서 피해자분들도 이렇게 뭐 소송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쨌든 피해 본 거 복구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변호사분들한테 문의를 많이 할 것 같은데 요새 실제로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나요?
음. 요즘에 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문자로 저한테도 와요. 저한테도. 뭐 좋은 게 추천을 해주겠다.
<laughs>
뭐 이런 뭐 연락을 많이 받으실 텐데요. 뭐 제가 그분들을 뭐 다 사기라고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예, 네,
그렇지만 상당 부분은 이게 이제 투자를 빌미로 해서 이제 돈을 받고요.
예, 네, 어,
이걸 리딩 해주겠다. 또는 뭐 코인을 추천을 해드리겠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고, 사실은 이게 젊은 층들뿐 아니라 어르신분들에게도 꽤 접근을 많이 하거든요.
네,
돈 불러준다는데 누가 싫어해요.
네,
그리고 사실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코인에 대해서 좀 정통하지 않은 어르신분들께서는 현혹될 수 있어요.
네, 네.
실제로 그런 피해들도 굉장히 많고요. 피해 금액이 적게는 뭐 몇백만 원 내서 저한테 연락 오신 분 중에서 30억 정도 되신 분도 있었어요.
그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사실 뭐 보이스피싱이랑 뭐 별반 다를 게 없는 유사한 범죄로 보여지거든요.
네네.
예. 이런 사기꾼들 잡을 수는 있나요?
의뢰인분들이 저희한테도 결국은 뭐 이 사람 잡아서 돈을 돌려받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잖아요.
네,
그러려면은 뭐 이게 이제 죄를 입증해서 잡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왜냐? 당연히 얘네들이 여러 명한테 이렇게 사기치고 다니기 때문에 핸드폰도 대포폰 써요.
네. 아,
통장도 대포통장 씁니다. 상당수는. 그렇기 때문에 뭐 명함도 다 가짜고요. 이름도 당연히 가짜고요.
네,
무슨 무슨 캐피탈 팀장 땡땡땡 전부 가짜 명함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고요. 실제로 작년, 재작년까지는 뭐 이런 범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수사기관에서 뭐 피의자를 특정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뭐 작년에 여러 가지 좀 처벌되는 판례들도 좀 있고, 또 우리 또 수사기관들이 좀 뭐 찾는 그 기술들이 또 좋으시거든요.
네,
저희들은 이제 정보를 잘 제공해드리면 그 정보들을 잘 조합하셔서 뭐 대포통장, 대포폰을 쓰더라도 검거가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잡아놓고도 궁극적으로 돈이 없는 경우가 꽤 있어요.
네.
또는 해외에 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도 제가 만약에 당한 입장이라면은 아무것도 안 하면은 뭐 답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피해자분들도 굉장히 많은 돈을 끌어다 쓰셨잖아요.
네네,
피해가 막심하기 때문에 이게 뭐 잡기도 어렵다는 것도 이미 아세요.
네.
그래서 변호사 비용을 쓰시는 것도 되게 주저주저 하십니다.
아, 네네네.
근데 그럴 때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 안 하셔도 된다.
네.
그렇지만 안 하시면 잡을 수 있는 확률은 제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하시면 저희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드리겠다.
음.
이런 차원에서 이제 많이 수임을 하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럴 것 같군요.
음.
뭐 금액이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정도로 만약에 그냥 내가 그냥 감수하고 포기할 수 있는 돈이라면 그냥 포기하는 분들 많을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억대, 뭐 수십억대 이러면은 저라면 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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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피해 금액이 좀 작으신 분들은요, 피해자분들을 좀 모으셔가지고 좀 그 피해 금액별로 착수금을 좀 나눠서 n분할로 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아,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피해 금액이 예를 들어 한 1,000만 원이다.
네,
그러면은 변호사 비용을 몇백 쓰기가 좀 아깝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좀 여러분들을 모아서 또는 본인들이 모아 오셔서 나눠서 좀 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 소송인단 뭐 이런 거랑 좀 다른 건가요?
그런 셈인 거죠. 그러니까 피해자 집단으로 뭐 단톡방을 만드시기도 하고요.
그런 개념인 거죠. 피해주다. 아,
실제로 뭐 이제 그런 분들 모이는 카페가 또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분들께서 이제 연락을 먼저 취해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니면 저희가 이제 몇 분 좀 받다가 좀 혼자 하시긴 좀 부담스러우면 저희가 좀 찾아보겠다 하면 또 저희들이 이제 뭐 글을 올리게 되면은 또 보시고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다면 이런 뭐 주식이나 코인 리딩방 사기 당하신 분들 사기죄 입증은 가능할까요?
이것도 작년까지는 뭐 과연 이 사람들이 사기냐, 나는 투자한 건데 투자는 본인 책임 아니냐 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투자로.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재판부가 이 가상 자산에 대해서도 너무 실체가 불분명하고 뭐 사업 추진할 기술적 영업적 능력도 없는데 이제 할 것처럼 허위 정보를 제공했다거나, 그리고 사실과 다르거나 성사 가능성이 매우 낮음에도 과장된 허위의 공시나 공지를 한 경우, 그리고 정상적인 시세 조종이나 조작으로는 좀 불가능하지만 자기가 가격을 인위적으로 조작시킬 수 있다라고 현혹하는 경우들은 어느 정도 사기로 좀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어떤 뭐 판례 기준을 좀 정립했고요.
네. 오, 네. 네. 음, 네. 네.
실제로 사건들이 유의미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아, 작년에 이런 하급심 판례가 나온 게 있었군요.
네네.
그러면 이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처벌에 대한 사기죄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코인, 주식, 리딩방 사기 당하신 분들께 한 말씀 드린다면요.
코인 사기 당하신 분들이 처음에 전화 오시면 뭐 다른 사건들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절망적이고 힘이 없으세요.
네. 아이고.
뭐 어차피 고소해도 못 찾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님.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증거를 또 잘 모으시고 뭐 또 전문적인 어떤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하시면 심심치 않게 좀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잃어버린 금액에서 뭐 절반이든 뭐 일부라도 돌려받으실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꼭 고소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승우변호사님 모시고 코인, 주식, 리딩방 사기에 대해서 말씀 들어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